야! 어이, 깜짝이야. 오.
아, 미안. 아. 이구 하나, 두 하나, 좋아, 좋아. 헤이.
와! 이.
아, 나이스. 너무 많았다. 벌써 이렇게 점수 세?
아.
삼
아, 어이, 많이 나갔는데?
벌써? 똑같 절반이다. 한 명이다. 한 명이다.
어, 들어갔다, 이거.
어이, 부럽다. 사형. 사형. 어이.
어, 들어가, 들어가. 예. 아우.
오!
오!
와!
어이씨, 놀랬네.
Good. 여기야, 화이팅.
에이!
네, go. 와이.
놔!
Good. 티셔. 최대한.
앞에.
안 돼요.
오케이.
최대한. 아. 더 빨리 들어가셔야 돼요. 드라이버.
오케이, 들어갔어.
좀 더 빨리 앞에서 뒤로. 구형. 구형.
자!
네.
에이!
네. 소리 나고 바로. 알았어. 이거 한 다음에 여기서 바로 앞으로 이렇게.
알았어, 알았어.
좋습니다.
알았어.
아.
좋습니다. 오케이.
잘해, 잘해.
영이야.
어.
애가 잘못인 거야, 애가. 애가 잘못인 거예요. 일이야. 네.
오.
이영. 이영지. 화이팅. 네, 둘.
한번 더.
이영, 이영.
하고. 네, 좋아.
오. 오메.
아우, 아우, 야. 좋아. 야!
감사합니다.
아.
아! 됐습니다.
뭐야, 뭐야, 뭐야.
고마워.
아웃, 아웃. 네.
저 물이랑 전 한 번 하고 올게요.
오?
와우.
나이스.
분들께 안내드립니다. 학교 시설 및 운동장 이용 시 다음과 같이 사용 불가. 승인받지 않은 분께서는 즉시 이용, 이는 법적 처벌 및 개인 배상 책임이 따릅니다. 셋째, 발생된 쓰레기는 개인이 회수하여 처리, 쓰레기 투기로 교육환경 훼손 시 운동장 개발, 학교 문화 조성에 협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어야.
오십초. 자, 일 번.
아.
안녕하세요.
아, 대 육.
에이. 일. 마. 어이. 아웃이야?
말리고 있네.
어, 나이스.
왜 달려들어?
예.
그랬었다.
야, 네가 팔 아프다 기다려야 돼?
아, 네, 죄송합니다. 오케이.
오 일 괜찮아 괜찮아.
기름은 오일.
이 오.
고.
이 오입니다.
좋아.
짧다. 준비, 준비.
좋습니다, 선생님.
육 이입니다.
육, 이, 십이. 예.
선생.
말, 말, 말 조심해야겠다. 어. 죄송합니다. 들어가.
아니 미안.
팔, 팔, 칠, 삼. 아이고.
아, 핑크 좋아.
야.
분노의 표시.
아이고.
오케이.